성경은 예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예언들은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냅니다. 태초부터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자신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삶, 죽음, 그리고 부활은 예언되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의 고난과 영광을 묘사했습니다. 수세기 후 예수님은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이 예언들을 성취하셨습니다. 이 예언들의 성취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명합니다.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줍니다. 과거의 예언을 성취하신 하나님께서는 미래에도 예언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기초입니다. 예수님의 초림에 대한 예언이 성취된 것처럼 재림에 대한 예언도 성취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영광 중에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성경은 재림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제공합니다. 우주의 징조와 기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택함 받은 자들이 모이고 악한 자들이 심판받는 것을 묘사합니다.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재림의 확실성은 절대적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사도 바울은 재림에 대해 광범위하게 기록했습니다. 박해에 직면한 초기 기독교인들을 위로했습니다. 그들에게 기다리고 있는 소망을 상기시켰습니다. 이 소망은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우리는 고통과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재림의 약속은 우리에게 소망과 힘을 줍니다. 역사를 통틀어 기독교인들은 재림에 대한 시급성을 다양하게 바라보았습니다. 초대 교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재림이 임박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기대감 속에서 살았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현대에는 일부 기독교계에서 재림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었습니다. 어떤 기독교인들은 종말론보다 사회 정의나 개인의 성취를 우선시합니다. 이러한 문제들도 중요하지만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핵심적인 중요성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이해할 수 있지만 위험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재림에 대한 시야를 잃으면 더 큰 그림을 놓치게 됩니다. 현재에만 너무 집중하게 됩니다. 이 세상이 우리의 궁극적인 고향이 아님을 잊습니다. 마치 뱁새가 황사에 따라가다 가랑이 찢어진다는 속담처럼 눈앞의 일에만 몰두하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단순한 신학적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를 지탱하는 소망입니다. 미지의 것을 마주할 용기를 주는 약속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distractions 때문에 우리의 소망이 흐려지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 시대의 회의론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지금은 두려워하거나 절망할 때가 아닙니다. 소망과 기대를 가질 때입니다. 긴박감과 열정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입니다. 마치 내일 주님이 오실 것처럼 매일을 살아갈 때입니다. 그 소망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평안과 목적을 찾습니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는 말처럼 미리 준비하고 대비해야 합니다.